안녕하세요. HTBC TV입니다. 예, 문재인의 팔 일오 어, 광복절 경축사에 대해서 어, 아, 국내에서도 비판의 소리가 나-, 많았습니다만 북한이 또 한 번 문재인을 에, 아주 심하게 조롱을 했습니다. 북한의 조평통은 문 대통령 광복절 경축사에 삶은 소다리가, 아, 소대가리가 웃을 일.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예, 문 대통령에서 <laughs> 예, 하여튼 예, 삶은 소대가리가 웃을 일이라는 건 예, 하여튼 뉘앙스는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예, 방송 중에 제가 좀 잠깐 웃음이 나오네. 예, 문 대통령의 사고가 건전한지 의문이다. 정말 뻔뻔한 사람. 똑똑한 대일 정책이나 경제 타개책 없이 말재간만 부렸다. 아래 사람들이 써준 것을 그대로 졸졸 내리 읽어. 웃겨도 세게 웃기는 사람이라는 아주, 에, 예, 신랄하게, 예, 조롱을 했습니다. 사실 그 문 대통령 사고 건전한지 정 뻔뻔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는 사실 뭐 국내에서 이미 널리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문대, 문재인, 문재인이 사실, 어, 진짜 저도 이제 방송에서 여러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도저히 그 상상할 수 없는 행동들, 행동이나 말을 아주 태연하게 한다라는 거를 보면, 어, 상식적이지 못한 사람, 그리고 뭔가가, 어, 나사가 빠진 사람, 그리고 뭔가가 한 가지에 몰두해서, 어, 상황 판단을 못하는 사람. 아마 그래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에, 문재인을 보고 정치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어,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친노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그, 어, 분위기를 깨는 사람, 음, 한마디로 해서 고문관 같은 사람이라는 뭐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조차, 아, 대일 일본 정책이죠. 이번에, 어, 수출권으로 해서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에, 북한에서 봐도 정말 대책다운 대책 하나도 없고, 어, 말재간만 부렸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 어, 제가 전 방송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정말, 정말 내용 자체가 한심하기 짝이 없는, 아, 내용이었습니다. 경축사로서는. 그 다음에 아래 사람들이 써준 것을 그대로 졸졸 읽어는 뭐, 이건 국내에서도 에이포 문재인이라는, 음, 어, 새로운, 어, 이름이, 별명이 붙을 정도로, 어, 뭔가 이렇게, 에, 문서가 없으면, 어, 도저히 그 대화가 안 되는 그런 사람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 게, 에, 북한에서도 똑같이 보이는 모양입니다.
예, 그 다시 한번 내용을 다시 겨-, 간추리면 허무한 경축사, 정신구호의 나열, 태산명동 서일필. 예, 큰 소리는 뭐 크게 질렀는데 소리는 큰데 뛰어난 것은 고작 쥐 한 마리뿐. 그 뭐 시, 아, 다만 그 경축사 내용은 그럴듯한데 얻는 것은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내용이 없다라는 이야기죠. 어, 생각하는 게 과연 건전한지 의문이다. 정말 보, 보기 드물게 뻔뻔한 사람. 예. 어, 북한, 북쪽에서 사냥 총소리만 나도 똥줄을 갈기는 주제에서 의연, 의연함을 연출하고 있다며 겁에 잔뜩 질린 것이 역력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미북 대화에서 어부지리를 얻어보려고 목을 빼들고 기웃거린다면 어, 그래서 그런 부실한 미, 미련은 미리 접는 것이 좋을 것이다 라고 아주 냉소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듣는 사람이 진짜 아, 부끄러울 정도로 심한 모욕적인 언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전에도 북한에서는 뭐 이명박이나 아, 박근혜 정권 때도 어, 자기네들 마음에 안 들면 뭐 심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비꼬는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적대적인 관계이기도 하고 아, 한국과의 경제력 차이, 군사력 차이가 아, 명확했기 했기 때문에 에, 그들도 어, 어, 강한 어조로는 이 얘기는 했지만 이런 식으로 아주 우습게 보고 밑으로 깔보던 식의 이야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만큼 문재인 정권에서 어, 지금 북한에 대해, 북한에게는 아, 우스운 아주 보잘것없는 존재로 전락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아, 문재인의 팔 일오 경축사를 북한에서 조롱했다라는 이야기가 일본 언론에까지 지금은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예, 두 번 다시 예, 대면하지 않을 것이다. 문재인 연설 맹비난했고요. 그 다음에 예, 북한 남북 대화의 동력이 상실한 것은 전적으로 남조선 당국자의 일련의 행동에 의한 소산으로 자업자득이다 라고 하면서 한미 군사훈련이 끝나면 대화 국면이 찾아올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망상이라면서 잘라 말했습니다. 예. 아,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최근에 외교적으로 왕따당하고 미국과 일본으로부터 동맹으로서 의심받고 있는 현재 상황, 그 다음에 문재인이 그렇게 추종하고 굴종하고 있는 북한 김정은으로부터도 이런 모멸적이고 수치스러운 이야기를 들으면서까지 북한을 추종하고 있는 문재인, 과연 이 사람의 정신세계, 그 다음에 국가관은 어디까지인지, 무엇이 이 사람의 정체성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아, 앞으로도 이런 모습을 계속 봐야 되는지에 대해 에, 한국 사람으로서 어, 대단히 에, 모멸적이고 자괴감이 듭니다. 예, 오늘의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